안녕하세요. 우리 꼬마 아가씨 꼬마 도련님들, 사배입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요, 짠! 제가 2년 전에 이 프로젝트를 같이 시작해서 드디어 선보이게 된 베네피트의 이사배 브로우 팔레트입니다. 드디어 이렇게 실물로 나오다니 저는 너무 신기한데요. 샌프란시스코에 직접 본사에 가서 베네피트 팀이랑 함께 이거를 어떻게 구성할 건지, 어떤 디자인으로 박스를 만들 건지까지 같이 고민을 하고 제작을 했었거든요. 이게 드디어 나왔어요. 짜자잔! 전 세계에서 10명 인플루언서 분들이 이 브로우 팔레트를 각 나라에서 판매를 한정으로 합니다. 어떤 구성으로 해야지 제일 많이 활용을 할 수 있고 가장 좋아하시고 대중적으로 쓰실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하면서 구성을 했는데요. 어떤 구성이 들어있는지, 어떻게 쓰면 좋은지 바로 보여드릴게요. 짠! 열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제품이랑 매핑 툴이라고 여러분들 브로우 쉽게 그릴 수 있는 툴까지 되어 있어요. 네 가지 제품이 정가가 36,000원이에요. 그리고 한 가지 제품이 40,000원이에요. 이 매핑 툴은 판매하는 제품이 아니어서 가격이 정해져 있지 않은데 이게 여러분 184,000원의 구성입니다. 근데 이게 83,000원입니다. 이 모든 게 원래는 184,000원에 구성되어야 하는 제품들이 이게 다 본품이에요. 미니어처가 있는 게 아니라 다 본품인데 83,000원에 여러분들한테 선보입니다. 요거는 사실 판매 목적이라기보다는 프로젝트죠. 각국의 인플루언서 분들이 각국의 대중들한테 어떻게 하면 이 구성을 잘 해서 선보여서 브로우를 더 예쁘게 그릴 수 있을까, 이런 프로젝트인 거거든요. 근데 제가 한국의 인플루언서로 참여를 한 거여서 제가 구성한 제품들은 여러분들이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만한 구성들로 준비를 해놓은 겁니다. 자, 첫 번째 제품부터 보여드립니다. 짜자잔! 이거는 Foolproof Brow Powder거든요. 이렇게 브로우 모양의 파우더가 들어있고요. 요게 정말 마음에 드는 게 요런 스펀지입니다. 밀착이 좋아요. 그리고 끝은 또 약간 얄쌍하고 옆으로 또 눌러서 바르면 눈썹의 두께와 거의 흡사하게 잘 바를 수 있는 요 도구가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이 1번이 제일 밝은 컬러인데 자연스럽게 컬러감을 얹기에도 좋고 이 애쉬빛의 느낌이 노즈랑 같이 연결해서 쉐딩을 하기에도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선택했습니다.
앞부분의 컬러는 이 정도의 애쉬빛 느낌? 이거 nose shading으로 딱이지 않나요? 그리고 이 뒤에 있는 컬러는 이것도 애쉬빛 브라운인데 이런 컬러감입니다. 이따가 또 바르면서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제품은요. 이거 여러분들이 정말 정말 많이 보셨을 거예요. 짠! 김미브로우입니다. 김미브로우는 3.5번이 제일 대중적인 컬러인 것 같더라고요. 4번보다 더 내추럴하게 잘 보일 수 있는 컬러여서 3.5번으로 선택했는데 이 끝 브러쉬가요, 정말 마이크로 느낌이잖아요. 브러쉬가 너무 퉁퉁해서 양이 많이 나와버리면 여러분들 눈썹에 잘 묻으시는 거거든요. 근데 아주 적당한 양으로 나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제품은 구프프루프 brow pencil입니다. 다양하게 쓰실 수 있는 3.5번으로 선택했는데 제가 왜 프리사이슬리로 선택하지 않았냐 하면 프리사이슬리 그 얇은 brow pencil보다 훨씬 그리기 쉽고요. 프리사이슬리는 얇은 펜이기 때문에 손의 테크닉으로 많이 써야 된다면 이거는 이 자체의 면의 테크닉이 더 필요하고 더 쉬운 제품입니다. 여러분 앞으로 보면요, 요런 모양이에요. 약간 물방울 다이아몬드형이죠? 그래서 이걸 면으로 바를 때는 눕혀서 바르시면 되고, 꼬리를 할 땐 뾰족한 면에 세워서 바르시면 되고, 여러 가지 면으로 활용을 하기에 좋기 때문에 제가 쉬운 제품으로 이 구프프루프를 선택을 했고요. 이것도 컬러감은 자연스럽습니다. 그리고 면으로 바르면 이런 느낌이고요. 세워서 바르면 또 진하고 하죠? 더 짙고 싶으면 뾰족한 면으로 쓰시면 되고, 연하게 바르고 싶으실 때는 또 연하게 바르실 수 있는 제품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 다음 제품은요, brow conditioning primer입니다. 이렇게 제형이 나오는데요. 요거를 brow에 쓱쓱쓱쓱 먼저 바르고 마른 후에 brow를 그리면 primer 기능을 합니다. 근데 요거를요, 밤에 자기 전에 바르면요, 영양제가 됩니다. 저는 사실 brow 그렇게 잘 안 지워지는데요 하셔도 잘 활용하실 수 있는 요 제품이 있고요. 다섯 번째 제품은요, 3D 브로우 톤즈입니다. 짠! 여러분 약간 핑크 보라 느낌인데 핑크 보라를 언제 눈썹에다가 바르 하실 수 있는데 오묘한 붉은빛이 돌면서 brow가 좀 신비로워 보여요. 생각보다 그렇게 진하지 않아요. 그래서 daily로도 가볍게 쓰실 수 있고 특별한 파티 메이크업에 포인트 주셔도 좋고요. 마지막 구성품은요, 이 mapping tool이에요. 요게요, 이 베이스에 콧망울 끝을 두고 여기 번호에 맞춰서 반대쪽이랑 대칭을 맞추고, 그리고 여기가 눈꼬리를 타고 가면 기본의 눈썹 꼬리 길이를 맞출 수 있잖아요. 그리고 정면으로 봤을 때 눈동자 뒤쪽으로 가면 산을 잡을 수 있고요. 여기 콧망울 끝에서 여기 앞머리를 체크하실 수 있죠. 정말 눈썹 대칭을 더 쉽게 맞추실 수 있는 거죠. 요거까지 같이 추가해 주시면 안 될까요? 해가지고 넣어왔습니다. 이렇게 소개를 다 했으니까요. 브로우를 좀 그럼 그려봅시다. 요거부터 써봅시다. 이거를 한번 이렇게 돌리면 딱 한 번 쓸 양이 나와요. 이걸 양쪽에 바를 거니까 손등에다가 반 정도를 덜어놓고요. 쓱 바르세요. 끝이에요. 그리고 약간 말려주면 됩니다. 한번 맞춰볼게요. 요만큼 부족한 부분 올려야 되고, 그래서 여기가 산은 똑같네요. 코끝 베이스에서 눈끝, 여기도 길이가 같고요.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그려볼 건데, 저는 브로우가 자꾸 퉁퉁해지고요. 그리기가 너무 어려워요 하시면 틀을 그려놓고 컬러를 채우는 게 더 쉐입이 깔끔할 수 있고요. 내추럴하게 하고 싶어요 하시면 처음에 바르시면 됩니다. 맨 앞쪽을 컬러를 얹어서 먼저 입혀놓을게요. 그 다음에 뒤쪽 컬러를 다른 쪽에 묻혀서 이제 브로우를 그려봅니다. 저는 앞머리 쪽은 너무 뭉툭하게 그리지 않고 날렵한 요 끝으로 이렇게 채우는 게 예쁘더라고요. 눈썹의 중간 툴은 제가 지금 넓은 면적으로 바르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꼬리는 다시 약간 세워서 사선으로 이렇게 그리시면 여러분들 브로우 힘들어 하시는 분들 좀 더 쉬울 거예요 하면서 알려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편하신 대로 잘 그려지는 방법대로 쓰시면 돼요. 여실 때 요거는 양 조절이 중요한데 끝에 혹시나 더 묻을 수 있으니까 살짝 덜어내시고, 자, 이렇게 발라서 살짝 멈춰주세요. 이 눈썹이 나는 방향을 앞머리는 세워주고 뒤쪽으로 내려주면 이런 느낌으로 되죠. 이렇게 살짝 마른 후에 이 마젠타 살짝 얹어볼게요. 요걸 생략하시고 바르셔도 됩니다. 이 위쪽은 왕관처럼 돼 있고 이 아래는 빗이에요. 컬러를 더 얹고 싶을 때는 이 앞쪽이 더 많이 묻더라고요. 근데 자연스럽게 연출할 때는 이렇게 빗으로만 하시면 돼요. 그냥 브러쉬로 살살살 얹어볼게요. 자세히 보면 핑크빛이 도는 것 같아. 하지만 멀리서 봤을 때는 화사한 느낌만 들어요. 그죠? 괜찮죠? 요 브로우 마스카라는 여러분들이 경험해보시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예뻐요. 믿고 사는 사배템이죠. 이렇게 얘기해 주시네요. 너무 좋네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베네피트와 제가 구성한 이 베네피트 이사배 브로우 팔레트를 어떻게 사용을 하면 좋은지를 보여드렸는데요. 우리 1월 31일 날 런칭되니까 그날 만나요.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도 유튜브 구독 구독 me, 인스타 follow follow me, 카카오 풀친 풀친 me, 따봉 따봉 me 해주세요. 안녕!